네.
운동법에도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예.
몇 가지 있으면 소개 좀
그렇죠. 예.
음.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이제 척추 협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보통 척추 협착은 뒤로 제끼면 많이 아프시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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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제끼는 운동보다는 앞으로 구부리는 우리가 굴곡을 해서 굴곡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시는 게
음,
예, 예.
훨씬 좋고요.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칭 같은 것도 많이
네.
네.
도움이 됩니다. 그 다리를 무릎을 당겨가지고 뒤에 허리에 있는 근육을 좀 스트레칭하는 방법. 요새 이제 그렇죠.
아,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거예요?
예, 누워서
아,
음,
다리를 무릎을 잡고 이렇게 자기 배 쪽으로 당기는 그 운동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네. 아, 지금 저 화면에 나오는데
네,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조금, 아,
네네.
그렇죠. 예, 이렇게
저렇게.
아, 양쪽
스트레칭, 예,
아,
다리를 다 한 번에요.
스트레칭 하는 방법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게 뭐가 좋다고 저걸 하면요?
뒤에 있는 근육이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네네.
허리 근육을 펴주죠.
뒤에서 이제 너무 콱 잡으면은 뒤에 아무래도 눌리기 때문에 그런 척추
예, 예.
음,
협착에 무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아,
주위에 있는 근육을 스트레칭 시키고 그 필요한 근육을 강화시켜서 척추가 불안정성에 빠지지 않도록, 척추가 흔들거리지 않도록
네네.
음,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렇게도 하고, 네네네.
예.
네.
근데 또 하나요?
또 하나는 이제 보통 이제 core exercise라고 하는 건데요.
네.
바로 이제 저런 운동으로 우리가 이제 요새 연구 결과가 나온 게
네.
저거 상당히 힘든 자세거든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힘들죠. 예.
네.
<laughs> 연세 드시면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주위에 있는 근육 중에 작은 근육들, 척추에 있는 작은 근육들을 단련시키면은 척추의 그 질환이 예방된다는 그 논문들이 있어가지고요.
네네. 예.
요새는 core exercise라고 저런 식으로 아주 작은 근육을 갖다가 강화시키는 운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평소에 저렇게 운동도 운동이고, 이렇게 자세 같은 것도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의자에 앉아있는 자세 이런 것도 어떻게 하는 게,
예. 예, 예. 보통 이제 뒤에 이제 베개 하나를 놓고 허리를 그 S자, 옆에서 봤을 때 S자가 되게 딱 자세를 유지하는 게 훨씬 더 퇴화를 방지할 수가 있고요.
예. 이거 좀 밑에 쪽을 받치는 건가요?
그렇죠.
받치더라도.
예, 쏙 들어가는 쪽에.
아, 네네.
우리가 이제 걷는 거라든지 그럴 때 우리가 안정이 되려면은 척추가 S자로 싹 굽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 이게 C자가 돼서 앞으로 구부러진다든지 그러면은 척추에 무리가 가게 되고 또 걷는 것도 힘들어지고 다리도 무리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척추를 걸을 때나 앉아있을 때는 S자, 특히 요 엉덩이 바로 위쪽을 쏙 들어가게 해서 앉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자동차 운전석에도 이렇게 거기를 받쳐주는 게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뒤에 받치는 게 있죠. 예.
아, 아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네.
예.
여기까지 드릴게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